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 마음 예쁜 사람들의 공간 체크스토리입니다. 제가 압화를 할 때 매번 이제 꽃다지를 그대로 보관봉투에 넣는 방법을 안내해 드렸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새로운 방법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압화를 할 때 꽃다지를 사용해요. 그 첫 번째 이유는 꽃다지가 압화를 했을 때 꽃에 뭐 잔개수나 이런 것들이 하나도 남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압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꽃다지를 선호하고, 두 번째는 꽃다지가 재사용이 가능해요. 처음에 보시면은 꽃다지 가격이 좀 비싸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거 계속 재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알고 보면 엄청 저렴한 편이에요. 세 번째는 꽃을 보관봉투에 넣었을 때 저는 꽃다지 그대로 넣잖아요. 그런데 이걸 다시 꺼내서 쓸 때 정전기가 거의 없더라고요. 꽃을 가장 좋은 상태로 사용할 수 있어서 저는 꽃다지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압화 강사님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많이 나눴는데 압화 강사님들은 꽃 배열지라는 걸 사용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 꽃 배열지로 압화하는 방법은 해보진 않았어요. 근데 한 가지 완전 꿀팁이 있어서 그거는 빨리 공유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압화가 다 된 상태에서 꽃 배열지 그대로 압화 보관 봉투에 넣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꽃다지도 똑같잖아요. 근데 이 넣는 방법이 조금 신박하고 편해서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꽃 배열지를 영상처럼 윗부분 5cm 정도 남겨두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양쪽을 영상처럼 2, 3cm 정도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갑처럼 모양이 완성이 되는데요. 이 부분에 압화를 넣어주고 위에 남은 부분을 접으면 압화가 움직이지 않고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윗부분에 꽃 이름을 적어두면 찾기 편하겠죠? 체크스토리 압화 보관봉투 대사이즈는 사실 줄기채 압화하는 꽃들을 보관하기에 적당한 사이즈라서 강사분들한테 인기가 정말 많은데요. 그래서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으로는 보관을 하지 않습니다. 줄기채 압화하는 아이들은 키가 크기 때문에 꽃다지 그대로 보관하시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작은 꽃송이나 작은 꽃들을 보관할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매한 압화를 보관할 때 이렇게 지퍼백에 건조지를 넣어서 보관하는데요. 이때도 도톰한 꽃배열지를 영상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꽃 배열지는 기존의 꽃 배열지랑 다르게 두께가 좀 달라요. 요거는 기존에 사용하시는 꽃 배열지고 이건 이번에 저희 체크스토리에서 제작한 건데요. 두께가 좀 다릅니다. 압화를 같이 하시고 압화 보관봉투에 넣으시려면 기존 꽃 배열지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많이 사용하는데 이제 넣을 때마다 이게 좀 구겨지고 이게 사실 조금 너무 얇아가지고 오래 보관하다 보면은 좀 찢어지거나 많이 구겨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이렇게 도톰한 걸로 제작을 했습니다. 요거는 압화할 때 사용해 보니까 꽃이 좀 울더라고요. 압화할 때 사용하시는 건 좀 비추하고요. 오래도록 보관하고 튼튼하게 보관할 때 사용하시라고 이렇게 도톰한 걸로 준비했습니다. 오늘부터 체크스토리에서 압화 보관 봉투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배열지가 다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사용해 보시고 더 필요하시다고 하시면 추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저희가 구매 링크를 정보란에 기재해 둘게요. 그거 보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굿바이!